악귀 팔 회가 끝났습니다. 칠 회와 팔 회는 이야기가 급물살을 타면서 정점을 향해 가고 있죠. 중요한 단서들을 하나씩 오픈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했던 건 서문춘 형사의 독백이었죠. 둘째가 아니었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김원해 배우가 이 대사를 자기가 하게 됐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 그게 제일 궁금했습니다. 그만큼 앞에 모든 단서들을 뒤집으면서 중요한 단서들을 여는 이 드라마 전체의 중요한 대사 흐름이었죠. 자, 둘째가 아닙니다. 일단 목단이 사건의 상황을 조사하던 서형사였으니까 알아보기 힘든 사건 조서는 분명 목단이와 관련된 사항입니다. 그리고 한자로 적혀있는 사건 조서의 호구조사에는 장녀와 차녀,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 장녀, 천구백사십구 년 차녀로 표기가 됐습니다. 거기까지만 볼 수 있었죠. 액면 그대로 받으면 수사하던 목단이가 둘째가 아니죠. 사건은 천구백오십팔 년 벌어졌으니 첫째가 사십삼 년생 열다섯 살, 둘째는 사십구 년생 아홉 살입니다. 분명 조그만 목단이는 열다섯 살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았죠. 사십구 년생이라고 적혀있는 그 차녀가 아홉 살입니다. 태자귀를 만들기 위해 벌어지는 살해 현장은 두 번 나옵니다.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분명 다르죠. 창고가 달라 보였습니다. 하나는 허름한 창고였고 하나는 나병이네 집 창고였습니다. 최만월 창고에서는 고기를 내밀었고 혼자 들어갔고 나병이 창고는 그렇지가 않았죠. 태자귀는 너무 굶주린 아이가 먹을 걸 간절히 원해서 손을 내밀 때 죽이는 방식입니다. 그 대목도 생략이 됐습니다. 아무튼 그렇다면 이 두 사건은 별개라고 볼 수 있지요. 최만월은 그런 태자귀 사건을 한 번만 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대로 이 집의 장남에게 악귀가 이어질 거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어, 나병이는 상관없다고 했고 희생당한 아이가 장녀에서 대대로 장남에게 악귀가 들어가는 게 아닐까 그런 뇌피셜을 해봅니다. 그 악귀는 염혜상의 누이를 태아에서 죽이고 구산영 동생도 뱃속에서 태아일 때 죽입니다. 둘째는 죽어야 해라는 말이죠. 둘째가 죽어야 해라는 말, 둘째가 죽어야 하는데 내가 죽었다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나병이 집에서 죽은 아이는 둘째가 아닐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원귀가 된 거죠. 그 아이는 첫째일 수도 뭐 셋째일 수도 있죠. 첫째와 둘째 사이의 나이 차이가 여섯 살이니까 천구백오십팔 년 아이를 많이 낳던 시절치고는 텀이 깁니다. 그 사이 중간에 하나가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죽은 아이의 얼굴은 목단입니다. 그건 이전에 살해된 목단이 사건의 장면일 수도 있으니까 첫째 치고는 아무튼 너무 작습니다. 아무튼 호구조사가 잘못된 거죠. 이 드라마는 두 가지 사건을 쫓고 있습니다. 목단이 사건을 중심으로 하는 악귀를 찾는 사건, 그리고 중원캐피탈은 대체 어떤 악행을 저지르고 다닌 건가입니다.
중원캐피탈 집안은 대대로 거침없는 살인을 일삼는 집안이죠. 자신의 부귀를 위해서는 뭐든 하는 집안이었습니다. 일대 염승옥은 최만호를 죽였고 기자 고경호를 죽였고 형사 황태현 그리고 장진리 주민 신승주, 이대 악귀 염재승은 이택희 검사 최원철 대표, 김주영, 심규원을 죽입니다. 이택희 검사를 수사했던 경찰은 당시 사건이 이상했다고 했습니다. 집안의 지문이 가득했다는 거죠. 누가 봐도 요-, 유력한 용의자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구속이 되질 않습니다. 모두 억울한 사건이죠. 최원철 대표, 염재승이 나타나서 분명 그때 최원철 대표를 죽였다고 아들이 얘기를 했지만 묵살됩니다. 그렇게 깔끔한 검사 집에 아무도 없어서였는지 지문으로 뭔가를 알려주려고 했던 건 아닐까요? 염재승이가 죽였다고 대놓고 알려주지만 잡히지 않습니다. 악귀의 원한은 중원캐피탈이죠. 그 집안이 무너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악귀는 물건을 찾는 걸 돕습니다. 흙 고무줄이 있는 법당의 저수지도 악귀가 구산영에게 속삭이면서 사진을 인화해서 발견하게 되죠. 구산영 외할머니 집에서 물건이 발견됐을 땐 금줄이 풀릴 때 악귀가 찾았다라고 했습니다. 악귀는 네 가지 물건을 찾고 있었다는 거죠. 그걸 왜 찾았던 걸까? 그 단서가 흑고무줄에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물건을 만지면 당시 그 물건의 주인이 어떻게 죽었는지, 어떤 원한이 있었는지를 볼 수 있었던 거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악귀는 왜 그렇게 욕망을 들어주면서 사람들을 죽였을까? 욕망을 들어주는 거지만 결국 그 집안의 모든 악행이 드러날 수 있어서가 아닐까. 악귀의 원한은 중원캐피탈 나병이 집안의 죄가 드러나고 몰락하는 게 아닐까. 또 다른 살인을 보면 자신의 정체를 알아내고 소멸시키는 대상을 향한 살인이죠. 원한을 갚지도 않았는데 소멸시키려고 하니까 죽을 맛입니다. 자신을 봉인하거나 진짜 존재가 드러나는 순간에 자기가 소멸되잖아요. 구산영 외할머니는 죽을 때는 염교수 집에 불을 내어서 염교수의 노트를 태우려 했고, 염혜상의 엄마를 죽일 때는 댕기를 불에 태우려고 했습니다. 구광모가 놓친 건 결국 잘못된 호구조사였고 진짜 악귀의 이름은 이목단이 아니라는 거죠. 아무튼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이 땅의 억울한 불의한 일부터 단죄하고 심판을 했어야 했는데 그거 안 하고 봉인부터 하려고 했으니 악귀로서는 자기의 목적도 못 이루고 자기가 드러날 판이니 이 단서를 알아가서 봉인하려는 사람들을 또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서 자기를 소멸시키게 되는 것을 막으려 했던 것 같습니다. 다섯 개의 물건은 뭘까요? 영상을 잘 보면 영상에 죽은 여인은 쪽진머리를 하고 있었죠. 결혼을 했다는 겁니다. 아마도 언니라기보다는 엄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악귀와 관계된 인물들, 억울하게 죽은 불쌍한 가족들이 아닐까.
어느 엄마가 자기의 자식이 제물로 바쳐졌는데 그걸 좋아할 엄마가 어디 있겠습니까? 악귀는 그 사랑하는 사람들의 원한을 갚아야 되니까 봉인되지 않게 찾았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드라마 후반부는 중원캐피탈 정체가 어떻게 드러나면 몰락하게 될 것인가가 아닐까요? 악귀의 약점이 무엇인지 점점 가까워지면서 중원캐피탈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나면서 어떻게 몰락할 것인가, 그 중에 놓치기에는 아까운 김치원이라는 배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괴물이라고 하는 드라마에서 이규회 배우의 반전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짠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